Good morning, everyone. 네, 오늘도 지금 한참 비행을 하고 있는 중이죠. 우리가 여행을 위해서 비행기를 타고 비행을 하고 있는 중인데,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용어들과 문장을 같이 공부할게요. 먼저 여러분들이 비행을 거의 다 목적지까지 오셨을 때쯤 방송이 되면서 여러분들에게 입국 신고서를 쓰라고 그러는 경우가 있어요. 입국 신고서, 여기에 보시면은 entry card라고 그래요. 해보세요. entry card. 다시 한번 entry card. entry card. 입국 신고서라는 거예요. 이 입국 신고서는 이 나라에 들어오면서 자신에 대한 정보를 다 거기다 기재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것은 쓰는 나라가 있고 쓰지 않는 나라가 있어요. 그래서 그 쓰는 나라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되겠죠. Entry card가 뭔가? 네, 입국 신고서, 그 나라를 들어가기 위한 신고서라는 걸 알아두셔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Entry card. 네, 입국 신고서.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이 알아두실 용어는 immigration. 네, 굉장히 단어가 길어요. Immigration. 다시 한번 해보세요. Immigration. 네, 이것은 입국 심사, 출입국 심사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 나라를 들어갈 텐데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탑승권과 또 여권, 그 다음에 그 입국 신고서 이런 쓴 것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그 여권 유효기간이라든지 또는 출국 금지 당한 것이 없는지, 정지당한 일은 없는지, 또 그 입국 신고서는 제대로 잘 기재가 되어 있는지 그런 거를 본 다음에 도장을 마지막으로 찍어주는 거거든요. 이것을 immigration이라고 해요. 같이 해보세요. Immigration. 네, 그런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나라에서는 그냥 그 서류만 보고 통과를 시켜주는 나라가 있느냐 하면은 또 일일이 다 물어보는 나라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물어보는 나라를 대비해서 용어들을 가르쳐 드릴게요. 뭐라고 뭐라고 문장을 말을 하면서 그 중에서 purpose라는 단어가 나오는지 잘 귀 기울여 들으셔요. Purpose 해보세요. Purpose.
Purpose. 네, 이것은 목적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은 그분들이, 그 심사하는 분들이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하면은 이 나라를 방문한 목적이 뭡니까? 하고 사실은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 긴 문장을 모르시더라도 purpose라는 말이 나오면 아, 이거는 목적을 물어보는구나 하고 뭐라고 대답하시면은 제일 좋겠느냐 하면은 사실은 여러분들이 비행기를 타고 가시는 목적이 여행을 위한 경우가 가장 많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뭐라고 대답하면 되느냐 하면 travel, travel 이라고 대답을 하시면 돼요. 아, 이 사람은 여행하러 왔구나 하고 알게 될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에 또 나오는 질문이 또 생겨요. 또 잘 들어보셔야 돼요. How long 하는 말을 먼저 시작하면서 물어볼 거예요. 네, 얼마나 여기에 오래 있을 거냐 하고 물어보거든요. How long 이라는 말이 시작이 돼서 나오면은 여러분들이 잘 귀 기울이셨다가 여러분들이 그것은 준비를 해 가시면 좋겠어요. 내가 며칠 동안 여행을 할 건지 그것을 준비를 하셨다가 일주일이면 for a week 라고 하시면 돼요. 해보세요. For a week. 네. For a week 하면은 일주일이에요. 나 일주일 동안 있을 거예요. 일주일 동안 여행할 거예요 하는 소리고, 여러분들의 그 여행 날짜에 따라서 5 days라든지 3 days라든지 그 날짜를 여러분들이 정해서 준비를 해 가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for a week 또는 for 3 days 또는 for 5 days 이렇게 말씀하시면 여러분들이 며칠이라는 것을 그 사람들이 알게 돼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질문하는 것에 여러분들이 대답하시는 것이 되는 거죠. 그래서 통과가 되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미리 좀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일주일 하면은 뭐라 그래요? For a week. 빨리 하면 for a week 이게 되겠죠. Week, 주, 한 주를 말하고 그 다음에 5일이라고 한번 해보겠어요. For 5 days. For 5 days. 네, 5일이에요. 그 다음에 한 3일 할까요? 그러면은 for 3 days. For 3 days. 이렇게 하시면은 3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출국 심사, 입국 심사를 통과하셔서 여행에 지장이 없도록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여러분들이 entry card를 쓰는 것부터 네, 말씀하실 수 있는 것을 몇 가지 가르쳐 드렸어요. 네, 다음 시간에 만나요. See you next time.